Drive and Vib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가 만들어낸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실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한 줄로 이어진 full wide 엘이디 light bar가 인상적이며 헤드램프는 범퍼 하단에 숨겨져 있어 매우 깔끔하고 미래적인 이미지를 줍니다. 그릴은 더욱 넓어졌고 능동형 공기 흡입구가 적용되어 냉각 효율뿐 아니라 공기역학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이 전면 디자인은 전기차를 연상시키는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며 그랜저만의 프리미엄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측면은 그랜저 특유의 우아한 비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쿠페처럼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이 돋보입니다. 도어 손잡이는 플러시 타입으로 바뀌어 깔끔함을 극대화했고 창문 라인을 따라 은은하게 흐르는 크롬 장식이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휠 디자인도 주목할 만한데요. 십구 인치와 이십 인치 옵션 모두 공기역학을 고려한 세련된 형태로 완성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과 통일감을 주는 full 엘이디 light ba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시그니처는 럭셔리 브랜드 못지않은 품격을 보여주며 배기구는 감춰진 형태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트렁크 중앙의 크롬 그랜저 레터링은 자신감 넘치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세련됨과 미래적인 감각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디자인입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랜저는 단순히 외관만 멋진 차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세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으로 약 이백 마력의 출력을 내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좀 더 강력한 주행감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엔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약 이백구십 마력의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총 이백삼십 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면서도 놀라운 연비 효율을 보여줍니다. 모든 엔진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multi-link 구조로 세팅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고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조향감도 한층 개선되어 고속 주행이나 도심 주행에서도 자신감 있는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정숙성 역시 압도적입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차음재가 추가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실내는 한마디로 움직이는 라운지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커브드 스크린이 운전석을 감싸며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래픽은 선명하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실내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고 터치형 조작부가 적용되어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센터 콘솔은 공중에 떠 있는 듯한 floating 디자인으로 그 아래에는 은은한 ambient light가 들어옵니다. 특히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천구백팔십 년대 일 세대 그랜저에서 영감을 받아 레트로 감성과 현대 기술이 공존하는 매력을 선사합니다. 시트는 편안함의 끝판왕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이 사용되었고 통풍과 열선은 물론 상위 트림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은 relaxation comfort 모드를 통해 거의 평평하게 눕힐 수 있어 장거리 주행 시 비행기 비즈니스석처럼 편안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며 독립형 공조 시스템과 전동 reclining 기능이 제공됩니다. 실내 조명은 예순네 가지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고 운전 모드에 따라 색상이 자동으로 바뀝니다. 기술 사양도 인상적입니다. 현대의 최신 블루링크, 블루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원격 시동, 실내 온도 조절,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가능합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렉시콘 십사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디지털 키 시스템 등 첨단 편의 기능이 가득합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죠. 최신 현대 스마트 센스, 현대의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후측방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반자율 주행 기능을 통해 고속도로 주행 시 차선을 유지하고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가격대는 성능과 사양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사천만 원대 중반, 하이브리드는 약 사천칠백만 원대, 최고급 삼 점 오 브이 식스 모델은 옵션에 따라 오천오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런 디자인, 편의 사양, 주행 성능이라면 가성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럭셔리, 기술, 퍼포먼스가 완벽히 조화된 세단입니다.
이제 그랜저는 단순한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유럽이나 일본의 고급 브랜드와 견주어도 전혀 부족하지 않죠. 디자인, 실내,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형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모터 트렌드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항상 Drive and Vibe와 함께 감각적인 드라이브를 즐기세요. 그래픽은 선명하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완벽하게 지원